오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3년 가까이 되어 가네요. 오늘 휴일이라 남편하고 가전매장에 다녀왔어요. 저희 집에 있던 김치냉장고가 제가 어렸을 때 산 건데 한 달 전부터 작동하다 안 하다 해서 말썽을 부리길래 이번 기회에 새로 장만하려고요. 저 혼자 살 때 산 거라 용량이 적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살려고 했지만 남편이 김치냉장고 가격을 보더니 1년만 있다가 사자고 했는데 때마침 이번에 고장이 잘라 주었네요. 가전매장에서 김치냉장고를 구경하고 있는데 눈에 띄는 손님이 있었어요. 한 명은 나이가 지긋해 보이는 중년의 여성이었고 또 한 명은 제 또래처럼 보였어요. 두 여자가 팔짱을 끼고 있는 걸 보니 다정한 사이 같았어요. 말하는 걸 들어보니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더군요. 시어머니가 며느리 김치냉장고 사주러 왔더라고요. 예, 내가 보기에는 이게 좋은 것 같은데 넌 어떠니? 어머니, 제가 보기에도 이게 좋은 것 같네요. 정말 이거 사도 돼요? 어머니가 맛있게 담그신 김치 어디에 두나 걱정했는데 한시름 덜었네요. 감사해요. 역시 우리 어머니가 최고예요. 정말 잘 쓸게요. 어머니, 우리 밥 먹으러 가요. 요 앞에 냉면 잘하는 집 있는데 드실래요? 그렇게 두 사람은 매장을 나갔어요. 엊그제 TV에서 보니 고부 갈등에 힘들어하는 부부가 많다던데 저 두 사람은 참 다정하게 잘 지내는구나 싶어 정말 부러운 마음이 들더군요. 그걸 보고 있자니 저희 시어머니가 생각이 나더군요. 저에게도 저렇게 좋은 시어머니가 있었어요. 아주 잠깐이었지만요. 제가 그 두 사람을 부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있으니 남편도 제 마음을 알았는지 어깨를 토닥여 주더군요. 그러자 참고 있었는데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냉장고는 다음에 사기로 하고 서둘러 집에 왔네요. 잠을 자려는데 낮에 일이 생각나서 시어머니가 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글을 쓰네요. 3년 전쯤 이야기네요. 남편과 저는 친구 소개로 만났어요. 남편은 저보다 2살 많았어요. 그리고 3년 동안 별 문제 없이 잘 만났고 저희는 결혼을 하기로 약속했죠. 양가 상견례도 마치고 결혼 날짜도 잡고 결혼 준비에 한창 바쁠 때였네요. 결혼식이 4개월쯤 남았을 때였죠. 일하고 있는데 남편이 전화를 해서 회사 앞이라고 할 말 있으니 나오라고 하더군요. 남편도 한참 일하고 있을 시간이었는데 무슨 급한 일인가 싶더군요. 커피숍에 앉아있는 남편은 심각한 표정이었어요. 자리에 앉은 저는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
자기야, 너무 놀라지 말고 들어. 응. 도대체 무슨 일인데 그렇게 뜸을 들여. 우리 엄마 나 어렸을 때 돌아가신 거 알지? 그런데 알고 보니 안 돌아가셨대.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말이 돼? 그냥 끝까지 들어봐. 나도 어제서야 알았어. 엄마가 나를 찾아왔는데 무릎을 꿇고 울면서 잘못했다고 빌더라. 엄마가 나 낳고 얼마 안 돼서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났고 결국 그 남자와 살려고 나 버리고 집을 나가신 거지. 그런데 얼마 못 가서 그 남자와 헤어졌고 아버지를 찾아갔지만 아버지는 받아주지 않으셨대. 그래서 속죄하는 마음으로 혼자 사시다가 몇 달 뒤에 외국에 이민 가신다는 거야. 그래서 가기 전에 몇 달만이라도 나에게 못다한 엄마 노릇 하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오빠는 어떻게 하고 싶은데? 그나저나 오빠는 괜찮아? 오빠는 어머니 안 미워? 나는 솔직히 엄마가 밉지만 엄마도 엄마 인생이 있는데 그래서 안 미워하려고. 시간도 많이 흘렀고 이제 곧 이민 가신다는데 어쩌겠어. 속으로 남편의 심성이 참 착하구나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남편이 뒤이어 한 말은 저에게는 충격이었어요. 자기한테 어려운 부탁 좀 하려고. 난 아버지랑 같이 살잖아. 그런데 엄마가 가시기 전에 당분간 지내실 곳이 없대. 잠깐 있을 건데 집을 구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모텔에서 계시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자기네 집에서 좀 있어도 될까? 라더군요. 저는 본가가 지방이라서 대학교 다닐 때부터 독립해서 혼자 살고 있었거든요. 우리 집에 얼마나? 석 달 아니면 넉 달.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응? 예비 시어머니와 같이 살라니. 그것도 몇 달 동안이나요. 저는 당연히 같이 살기 싫었어요. 그런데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의 어머니인데 거기에다 돌아가신 줄 알았던 어머니가 살아계셨다는 사실에 기뻐하는 남편을 보니 차마 싫다고 이야기하기 좀 그렇더라고요. 제 생각에도 모텔 같은 곳보다는 저희 집에서 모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했어요. 다음날 저녁에 남편이 시어머니를 모시고 저희 집으로 왔어요. 연세가 50대 후반이라시는데 고생을 많이 하셨는지 얼굴에 주름도 많으시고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더군요.
옷도 언제 사입은 것인지 후줄근해 보였어요. 막상 시어머니를 뵈니 어떤 말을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알고 있어서 저는 시어머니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상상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도 남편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었죠. 시어머니가 물으시는 말에 네, 아니요로 짧게 이야기했어요. 그날 남편을 보고 자고 가라고 했지만 약속 있다고 가버리더군요. 정말 어색해서 죽는 줄 알았어요. 남편은 뒤늦게 어머니를 찾아서 마냥 기쁘기만 하겠지만 저는 마냥 좋지만은 않았어요. 솔직히 이야기해서 저는 시어머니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갓난아기 두고 딴 남자와 바람을 피우고 그것도 모자라 애를 버리고 도망까지 갔다니 얼마나 남자가 좋았으면 자기 뱃속으로 낳은 아이까지 버리고 갔을까요? 그렇게 생각하니 쉽게 마음의 문을 열 자신이 없더군요. 시어머니가 그렇게 부도덕한 사람이라니 창피하더라고요. 거기다 이제 와서 나타나다니 참 염치도 없다라고 생각했죠. 정말 뻔뻔하고 자기중심적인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바보같이 착한 남편이 괜찮다고 하니 시어머니고 어르신이니까 예의는 차리는데 친해지고 싶은 마음은 일도 없었어요. 게다가 다니는 회사가 야근이 전혀 없고 칼퇴근이라 참 좋았는데요. 그 상황에서는 별로 안 좋더군요. 집에 일찍 들어가 시어머니와 단둘이 있기 싫었거든요. 하지만 남들 다 퇴근하는데 혼자 회사에 남아있을 수는 없었어요. 남편은 그때 하필 회사가 일이 많아져서 바쁘다고 당분간 매일 야근이라고 했고요. 그래서 친구와 매일 약속을 잡았죠. 그러고도 집 앞에서 남편과 전화통화하면서 시간을 때우다 집에 들어갔어요. 휴일에도 하루 종일 밖을 쏘다니다 밤늦게 집에 갔어요. 하지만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몸이 힘들어서 못하겠더군요. 시어머니한테는 일 때문에 늦게 들어오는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시어머니가 힘들어서 어떡하냐고 걱정하는 거예요. 본인 때문에 집에 일찍 들어와서 쉬지도 못하고 일부러 밖에서 시간 보내다 들어오는데 말이죠. 하지만 시어머니한테는 그런 말을 못하니 괜찮다고 할 수밖에 없었어요. 친구와 술을 마시고 들어올 때면 술 많이 먹지 마라, 건강 버린다 라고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성인이 되자마자 독립을 해서 부모님한테도 안 들은 잔소리를 들으니 미치겠더군요. 그래서 남편한테 전화해서 하소연하면 남편은 미안하다고 일이 조금 한가해지면 집에 자주 오겠다고 그러더군요. 너무 불편해서 오죽하면 제가 어차피 결혼 날짜도 잡았는데 남편과 같이 살면 안 될까? 라는 생각도 잠깐 했네요.
그래도 같이 사니 좋은 점도 있었어요. 제가 아침잠이 많은데 시어머니가 아침을 차려놓으시고 저를 깨우시더라고요. 시어머니가 깨우시니 더 자고 싶었지만 안 일어날 수도 없었고 아침을 먹던 버릇을 하지 않아서 잘 먹히지도 않았어요. 처음에는 잠도 덜 깨서 비몽사몽인 상태로 밥을 먹는데 모래 씹는 것 같아서 진짜 못 먹겠더라고요. 억지로 겨우겨우 먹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도 아침밥을 먹는 것도 괜찮아지는 거예요. 오히려 잠을 그전보다 덜 잤는데도 몸은 더 가벼워진 것 같고 아침에 밥을 먹으니 화장실도 잘 갔고요. 역시 사람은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회사에 출근할 때면 혹시라도 지각하지 않을까 불안해 했었는데요. 그전보다 일찍 집에서 나오니 출근하는 길이 편하고 여유로워지더군요. 그리고 제가 출근하고 나면 시어머니께서 집안일도 다 해놓으셨어요. 제가 퇴근하고 하면 된다고 힘들게 하시지 말라고 아무리 말을 해도 좋아서 하신다고 해놓으셨죠. 시어머니와 같이 산 지 2주 정도 되었을 때부터 퇴근하면 바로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래도 씻고 바로 제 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그런데 저녁을 차려놓고 부르시는데 안 먹는다고 할 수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음식 솜씨가 너무 좋았어요. 정말 짜증나게요. 반찬도 다 제가 좋아하는 것만 위주로 해주셨죠. 아마도 남편에게 제가 뭘 좋아하는지 들은 것 같더군요. 그리고 처음에는 잔소리같이 느껴졌던 게 진심으로 저를 걱정하시는 마음에 하시는 말씀이었구나 라고 조금씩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겨울만 되면 집이 건조해서 기침을 많이 하는데요. 시어머니와 같이 살면서부터는 집을 깨끗하게 치워주시는 덕분인지 기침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진심으로 저를 위해 주시니 저도 어느새 시어머니가 편하게 느껴지면서 좋아지더라고요. 대화도 나눠보니 좋으신 분 같았어요. 차분하시고 인자하신 성품이시더군요. 거기에다 남을 배려하시고 무엇보다 남편을 많이 사랑하는 것 같더군요. 그렇지 않으셨으면 며느리가 될 저한테 그렇게 잘하셨을까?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과거에 그런 일을 저지르셨던 분이라는 게 믿기지 않는 거예요. 남편이 해준 말을 듣고 제가 괜한 편견을 가졌었더라고요. 한 달 정도 지나니 어느 정도 친해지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는 이곳에 아시는 분도 안 계셔서 장을 보시는 것 외에는 외출을 안 하시는 게 마음에 걸렸어요.
그래서 뭐 하시고 싶은 게 있냐고 여쭤보니 백화점에 같이 가자고 하시더군요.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가 좋아서 같이 쇼핑 다니는 거 부러워 보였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말이기도 해서 백화점에 같이 갔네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옷이든 액세서리든 이것저것 보시는 것마다 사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너무 그러셔서 저 옷 많고 지금 당장 필요한 거 없어요 라고 하며 사양하느라 진땀을 뺐네요. 그 말을 들으시고 너무 서운해하셔서 장갑 하나를 골랐어요. 그리고 저는 시어머니께 머플러를 하나 사드렸죠. 겨울이라 추운데 목을 환하게 드러내고 다니시더라고요. 시어머니가 평소 입고 다니시는 게 다 오래된 옷 같아 보여서 옷을 사드리려고 했지만 너무 비싸다고 한사코 거절하셔서 어쩔 수 없었네요. 매일 저를 위해 집안일 하시고 밥까지 차리시느라 고생 많으신데 너무 작은 선물을 드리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머플러를 받으시고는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너무 따뜻하다고 정말 고맙다고 연신 그러시더군요. 시어머니와 백화점 데이트 이후로 많이 친해졌어요. 아침에 차려주신 밥을 일어나서 먹기만 했는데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아침 준비하는 걸 도와드리기로 했죠. 제가 요리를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큰 도움은 안 되었지만 상 차리는 거와 설거지 같은 거는 제가 했어요. 일찍 일어나는 게 습관이 되어서 별로 힘들지 않더군요. 일하는 중간중간 잘 계신지 점심은 뭐 드셨는지 여쭤보고 퇴근하면서도 시어머니와 저녁에 뭘 먹을지 통화도 했죠. 저녁 먹으면서 낮에 회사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잠자기 전까지 TV 보며 시어머니와 수다를 떨었어요. 시어머니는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고 맞다 맞다 해주셨죠. 이렇게 시어머니와의 사이가 가까워지니 시어머니가 이민을 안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말씀드렸더니 아무 말 하지 않으시더군요. 그러면 결혼식에는 오실 거죠? 아니, 꼭 오셔야 해요? 라고 했죠. 제 말을 들은 시어머니는 그래, 내가 결혼식에는 꼭 갈게. 그런데 어쩌면 못 갈 수도 있고 라고 하시길래 안 오시면 서운할 것 같다고 안 된다고 꼭 오시라고 했어요. 그 말을 들으시더니 웃으시면서 알겠다고 약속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시어머니와 같이 살게 된 지 2달쯤 되었을까요? 아침에 회사에 출근할 때까지는 여느 날하고 똑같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하루 종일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해서 평소보다 일찍 집에 들어왔어요.
집에 와보니 시어머니가 안 계시더군요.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물으니 지금 집으로 가고 있으니 가서 이야기하자고 하더군요. 잠시 후 집에 온 남편은 시어머니가 일정이 바뀌셔서 오늘 급하게 출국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어머니 짐을 싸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저도 작별 인사를 해야 하니 같이 가자고 했어요. 그런데 혼자 가겠다는 거예요. 이상했어요. 왜 혼자 가겠다고 그러는지 모르겠더군요. 그리고 남편의 얼굴 표정이 안 좋은 게 무슨 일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같이 가자고 고집을 부렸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숨을 내쉬더니 힘겹게 말을 꺼내더군요. 남편의 말을 듣자마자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너무나도 놀랍고 믿을 수가 없었어요. 남편이 시어머니라고 소개시켜줬던 그 사람은 바로 제 친엄마라는 거예요. 엄마는 저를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빠의 불륜을 알게 되었대요. 아빠는 엄마가 안다는 것을 알고 집을 나갔고 그 여자와 살림을 차렸대요. 하지만 갓난아이인 저를 봐서 엄마는 아빠를 용서하기로 했대요. 시간이 지나면 정신을 차리고 가정에 충실할 거라고 생각하셨죠. 그때 저희 할머니와 같이 살고 있었는데 할머니는 엄마를 구박하셨대요. 아빠가 엄마 때문에 바람을 피웠고 엄마 때문에 아들이 자기 집인데 못 오는 거라며 모든 게 엄마 잘못이라고 하셨대요. 할머니의 구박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졌고 아빠가 한날은 집에 와서 엄마를 집에서 내쫓으셨대요. 엄마는 못 나가신다고 버텼지만 결국에는 쫓겨나셨다더군요. 3년 뒤에 엄마가 저를 만나러 다시 집을 찾으셨고 저만 몰래 보고 가시려고 했지만 아빠를 만났고 그때 아빠는 엄마에게 지난 잘못을 빌었대요. 아빠는 엄마를 내쫓고 바람을 피우던 여자와 헤어졌고 엄마를 그렇게 내쫓은 걸 후회했다네요. 그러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 재혼했고 그 사람이 제가 지금까지 친엄마로 알고 있는 분이네요. 이미 제 동생까지 임신을 하신 상태라 엄마는 어쩔 도리가 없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빠에게 부탁해서 제 얼굴을 한번 보게 해주면 다신 안 나타나겠다고 하셨대요. 아빠는 부탁을 들어주셨고 그 뒤로 엄마는 제 앞에 한 번도 안 나타나셨죠. 엄마는 그때 아빠가 내쫓을 때 더 버텼어야 했는데 그러시지 못하신 걸 자기 잘못이라 생각하시고 후회하시며 사셨고 속지 않은 마음으로 혼자 사셨다더군요. 그런데 엄마는 췌장암에 걸리셨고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을 만큼 진행된 거예요. 그래서 생애 마지막을 저와 함께하고 싶으셨대요. 어떻게 하면 제가 상처를 안 받고 제 앞에 나타나실까 고민하다 결국에는 남편에게 부탁을 한 거죠. 왜 그러면 처음부터 내게 사실대로 이야기 안 했어? 난 그것도 모르고 미워했단 말이야. 가정 버리고 애까지 버린 그런 여자라고. 나쁜 여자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불쌍하잖아, 우리 엄마. 눈물이 너무 흘러서 주체할 수 없더군요. 어머니 생각이셨어. 어설프게 거짓말하면 안 믿을 거라며 왜 그렇게 긴 시간 동안 헤어져 살아야 했는지 이야기하려고 하며 핑계를 대야 하는데 다른 사람 욕먹이기 싫다고 하셨어. 그리고 무엇보다 네가 힘들어하는 걸 보고 싶지 않다고 하셨어. 그래서 그랬어. 너한테는 진작 이야기했어야 했는데 미안하다. 어머님이 너에게는 절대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셔서 나도 정말 많이 고민했었어. 그래서 어머니께 몸이 더 안 좋아지기 전에 너에게 이야기하는 게 좋겠다고 해봤지만 정말 완강하게 싫다고 하시더라. 너 상처받는다고 그러셨어. 정말 미안하다. 그래서 지금 어디 있는데? 병원. 아까는 갑자기 상태가 안 좋아지셨는데 다행히 지금은 좀 괜찮아지셨어. 남편 차를 타고 병원으로 가는 내내 불쌍한 엄마 생각에 눈물이 멈추지 않더군요. 병실에 들어서니 엄마가 절 쳐다보시면서 왔어? 놀랐지? 아들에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니까 했나 보네. 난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엄마는 제가 아프다는 이야기만 들었다라고만 생각했나 보더군요. 엄마, 나 다 들었어. 제 말을 듣더니 놀란 표정을 지으시더니 이내 애써 웃으시며 그래, 이 사람은 말하지 말라니까 했나 보구나. 괜찮아 우리 딸? 놀랐지? 미안하다 엄마가. 엄마라고 하기도 죄 많은 거 알지만 그래도 엄마 용서해 줄래? 널 놓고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엄마가 미안해. 아니 엄마, 엄마 잘못 절대 아니야 라고 하며 엄마를 꼭 안았어요. 엄마와 저는 더 이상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고 서로를 꼭 끌어안고 펑펑 울었어요. 떨어져 있던 긴 시간 동안 나누지 못한 말 백마디를 하는 것보다 엄마를 안고 있으니 저를 사랑하는 엄마의 마음이 절실히 느껴지더군요. 엄마의 품은 모든 것을 잊을 수 있을 만큼 포근하고 따뜻했어요. 엄마, 얼른 나와서 우리 놀러가자. 꽃구경 가고 싶어 했잖아.
하지만 전 엄마와의 약속은 못 지키게 되었어요. 4일 뒤에 엄마는 돌아가셨거든요. 엄마의 장례식장을 지키고 있는데 화가 났어요. 그래서 아빠에게 전화를 했죠. 엄마 돌아가셨어요. 아빠 때문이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렇게 감추면 내가 평생 모를 줄 알았어? 이제는 아빠 볼 일 없을 것 같아. 평생 용서는 하지 않을 거야. 엄마가 모질고 힘들게 산 세월만큼 아빠도 벌을 받기를 바래. 아빠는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찾아왔더군요. 아빠는 엄마 영정사진 앞에서 무릎을 꿇고 울면서 빌었어요. 그리고 저를 키워주신 엄마는 저를 보자마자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엄마는 친딸도 아닌 제가 그런 생각이 안 들도록 저를 사랑으로 키워주신 고마운 분이셨어요. 엄마의 품에 안겨 엄마를 그리워하며 울었네요. 그렇게 엄마를 하늘나라로 잘 보내드렸어요. 집에서 엄마의 유품을 정리하다 가방에서 엄마의 편지를 발견했어요. 엄마는 저에게 끝까지 시어머니로 남으시려고 했나 보더군요. 사랑하는 며느라가 내가 혹시 너의 결혼식에 참석 못할 경우를 대비해서 글을 남긴다. 그동안 너와 함께 지낸 시간 동안 나는 너무나도 행복했구나. 그동안 고마웠다. 시어머니라고 불쑥 나타나서 많이 혼란스러웠을 텐데도 나에게 잘해줘서 정말 고맙다. 내가 너에게 줄 거라고는 이거밖에 없구나. 내가 힘든 세상 살아가는데 조그마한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다. 라는 편지와 5천만 원이 현금으로 들어있더군요. 엄마는 병마와 싸우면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 도리어 남겨진 저를 걱정하셨던 거죠. 엄마의 편지를 붙들고 엄마가 그리워서 밤새 울었네요. 결혼식은 미룰까 아니면 하지 않고 살까 했지만 하늘에 계신 엄마가 싫어하실 것 같아서 하객도 가족도 없이 둘이서만 조용히 했네요. 시아버지께는 남편이 잘 말씀드렸어요. 다행히 아버님이 이해를 해주셨고 그러라고 하셨죠. 저는 아빠랑은 아직까지 연락을 안 하고 살아요. 엄마가 돌아가시고 난 후 남편에게 들었는데 엄마는 여자의 몸으로 힘들게 사셨더라고요. 처음에 제 앞에 떳떳하게 엄마라고 나설 수 없으셨던 게 병에 걸리셔서인 것도 있었지만 저에게 초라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으셨다고 하더군요. 보험금을 타신 게 있었지만 저에게 주실 게 그거밖에 없으시다고 한 푼도 꺼내 쓰지 않으셨던 거죠. 지금 마음으로는 절대 아빠를 용서할 수 없네요. 하지만 저를 키워주신 엄마랑은 통화를 하고 엄마도 얼마 전에 저희 집에 왔다 가셨네요. 아직도 돌아가신 엄마가 문득 생각이 나서 가슴이 미어지네요. 잠깐 동안 제 곁에 머물다간 시어머니였던 사랑하는 우리 엄마.
그곳에서는 아프지 말고 힘들지도 말고 편안하게 잘 지내길 바래. 엄마가 사랑하는 딸도 잘 살아볼게. 보고 싶은 우리 엄마 좋은 곳에 가셨겠죠? 쓰다 보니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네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 해두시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